볼만한 유튜브 채널을 추천해달라고? 유튜브? 유튜브는 자극적이거나 웃기는 것만 있지 않아? 그런데 뭐 문화 콘텐츠? 문화예술? 그런 데가 있나? 찾기 어려울 것 같은데. 가만있어봐, 집중 좀 하게. 아, 스팍! 어? 아, 그래! 스팍TV가 있었네. 스팍TV는 문화예술가들을 위한 각종 지원사업과 그들의 삶까지 책임져주는 서울문화재단이 직접 운영하는 유튜브 채널이지. 특히 시민PD라고 하는 매력있는 크리에이터들이 참여하는 것이 장점이라고 하더라고. 아, 스팍. 아, 뭐하나 검색 안 하고. 구독과 좋아요는 문화예술의 발전을 위해 아주 큰 힘이 된다네. 알겠지?